Muy buenos dias. 윌리엄 셰익스피어가 쓴 희곡 헨리 오세는 프랑스군과의 전투 전날 밤 아젠크루에 있던 영국군 진영의 모습을 묘사합니다. 어슴프레한 불빛 아래 변장을 한 헨리 왕이 병사들에게 들키지 않고 돌아다닙니다. 그는 병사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적군보다 수적으로 우세한 자기 군대의 사기를 가늠해 보려 하였습니다. 병사들은 왕을 알아보지 못하고 솔직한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대화 중에 왕과 병사들은 전투에서 생기는 일이 왕의 책임인지 각 병사의 책임인지를 놓고 철학적인 대화를 나눕니다. 듣고 있던 헨리 왕이 말했습니다. 나는 왕의 명분이 옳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죽는 것보다 왕의 군대에 속해 싸우다 죽는 편이 훨씬 낫다고 생각하오. 이에 마이클 윌리엄스가 반박합니다. 그것까지는 모르겠소. 동료들도 동의합니다. 그렇소. 그것까지 알 필요는 없소. 우리가 왕에 복속되어 있다는 것은 아는 것으로 충분하오. 그의 명분이 틀렸다 해도 우리가 그의 죄책감에 느낄 필요는 없소. 우리는 단지 그에게 복종하기 때문이요 윌리엄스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왕의 명분이 틀렸다면 승리를 위해 한 모든 일에 왕홀로 책임을 져야 하고, 헨리 왕은 당연히 이렇게 반박합니다. 왕의 모든 신하는 왕에 대한 의무를 지지만 신하들의 영혼은 각자의 책임이요. 셰익스피어는 작품 속에서 이 쟁점을 해결하, 해결하려 하지는 않았습니다. 또한 우리 삶에 일어나는 일에 누가 책임을 지는가 하는 문제는 지금까지도 다양한 형태로 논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일이 잘안 풀리면 남을, 심지어 하나님까지도 탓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딘가에 의존하려는 마음이 들기도 하며, 자신의 복리에 대한 책임을 타인이나 정부로 전가하는 개인 또는 단체도 있습니다. 영적인 문제에서 어떤 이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며 있는 그대로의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기에, 애써 의로운 사람이 될 필요가 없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그분이 주신 도덕적 선택 의지에 따라 행동하여 각 사람이 심판의 날에 자기 자신의 죄에 대하여 책임을 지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따라서 보자면 은 우리는 각자의 삶에서 결정을 내리는 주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한때 엘루시퍼가 하려 했던 것과는 달리 하나님은 우리가 설령 그분의 꼭두각시가 되겠다 한들 용납하지도 않으실 것이며 우리의 삶을 대신 살아주실 분도 아니십니다. 또 그분의 선지자들도 천상에서 꼭두각시 조종자 역할을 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입니다. 불리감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 어떤 후기성도도 이 세상에서 그리고 하늘에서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 즉 개시의 영이 그들을 만족시키기 전까지는 제가 하는 그 어떤 일로도 만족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 스스로 알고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있는 그대로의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시는데, 그 이유는 첫째, 있는 그대로의 우리는 깨끗하지 않고 부정한 것이 그의 면전에 거할 수 없음이니라. 이는 곧 아담의 언어로 말할 건데, 거룩한 사람이 그의 이름이요, 그의 독생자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행동하여 어떻게 되고자 하지 않는 이상 우리를 강제로 시키지 않으실 것입니다. 참으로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강압하지도 버려두지도 않으실 것입니다. 오히려 그분은 우리를 돕고 인도하십니다. 사실 하나님의 계명은 그분의 사랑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선택하여 행동하고 그 결과를 경험하도록 또한 경전에 나오듯이 쓴 것을 맛보게 되나니, 그리하여 우리가 선을 소중히 여길 줄 알도록 해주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기뻐해야 하며, 또한 실제로도 기쁨을 맛봅니다. 우리는 구주의 속죄로 원죄를 극복하여 우리가 아담의 범법에 따른 형벌을 짊어지지 않고 이 세상에 태어날 수 있었던 것에 영원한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게 하여 타락으로부터 구속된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무제한 삶을 시작하고 선악을 분별하여 영원히 자유롭게 되어 스스로 행하며 행함을 받지 아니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되고 싶은 존재가 되기로 선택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는 그분처럼 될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가 되고자 하는 존재가 되도록 길을 열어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와 그분의 사비 덕분에 우리는 지상에서 해외 왕국의 율법을 완벽하게 지속적으로 준수하지 못하는 실패를 지울 수 있으며 또한 그리스도와 같은 성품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의에 따라서 우리가 자발적으로 동의하고 참여하지 않는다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언제나 그러했습니다. 육신을 입고 지상에 살게 된 것은 우리 각자가 아버지의 계획에 참여하겠다고 스스로 내린 결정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분명히 구원은 하나님의 선심으로 또는 그분이 뜻하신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공의는 하나님의 근본적인 속성입니다 하나님은 완벽하게 신뢰할 수 있는 분이므로 우리는 그분을 믿는 신앙을 가질 수 있습니다. 경전에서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하나님은 구분 길로 걷지 아니하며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돌이키지도 아니하며 말한 것을 변경하지도 아니하니니. 그러므로 그의 길은 곧고 그의 진로는 하나의 영원한 원인이라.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로 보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속성인 공의에 의지하여 신앙과 확신, 희망을 얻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완벽하게 공의로운 분이시기에 하실 수 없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분은 독단으로 누구는 구원하고 누구는 멸하시는 그런 일은 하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털끝만큼도 묵과할 수 없으시며 자비가 공의를 아사하게 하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는 바로 그와 동반하여 자비의 원리를 마련하셨다는 점입니다. 그분은 자비가 우리의 영원한 운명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하도록 방편을 고안하셨습니다. 따라서 공의는 그 모든 요구를 행사하며 자비 또한 그 스스로의 것을 다 주장합니다. 우리는 아버지께서 기뻐하신 자요 아무 죄도 범하지 아니한 자가 겪은 고난과 죽음 그리고 그분 아들의 흘린 피가 공의의 요구를 충족하고 자비를 확장시켜 우리를 구원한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공의를 쫓아 이 시험의 상태와 회개하는 조건 위에서가 아니고는 구속의 계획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것이 회개에서 요구되는 사항이자 기회이며 이를 통해 자비가 공의를 질받지 않고도 제 역할을 할수 있게 됩니다. 그리스도는 누구든 가리지 않고 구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회개가 제공될 수 있게 하시고자 목숨을 바치셨습니다. 회개 과정에서 우리는 구원하기에 능하신 자의 공덕에 온전히 의지해야 하기도 하지만 회개는 자신의 의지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은혜의 은사를 받기 위한 조건으로서 회개를 할때 하나님은 우리가 자신에 대해 책임을 지도록 해 주십니다. 그렇게 회개는 우리의 도덕적 선택 의지를 존중하고 지지합니다. 또 이리하여 자비가 공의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어 그들을 안전한 팔 안에 감싸주거니와 한편 회개에 이르는 신앙을 행사하지 아니하는 자는 공의의 요구에 온율법에 드러나게 되나니 그러므로 회개에 이르는 신앙을 가진 자에게만 크고도 영원한 구속의 계획이 이루어지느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오해하는 것과 하나님의 존재나 위대함을 부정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지만 두 가지 다 우리의 완전함에서 거룩한 잠재력에 못 미치도록, 때로는 그것에서 아주 멀리 떨어지도록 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 신은 존재하지 않는 신과 그 역할면에서 다를 바가 없습니다. 도덕적 율법을 제정하여 자녀들을 다스리고 온전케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없는 세상은 절대적인 진리나 공의가 없는 세상이나 마찬가지이며, 도덕적 상대주의가 제일인 세상입니다. 상대주의란 모두가 자기 자신에게 최고 권위자가 된다는 뜻입니다. 물론, 이 철학을 따르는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을 부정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옳고 그름은 스스로 판단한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한 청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힌두교나 가톨릭, 성공해가 틀리다고 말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무얼 믿느냐가 문제죠. 맞고 틀리고는 없는 것 같아요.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종교적 믿음의 근원을 묻는 질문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저 자신요. 정말 그래요. 본인이 믿는 것에 누가 이래라 저래라 할수 있나요? 무엇이든 다 참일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은 객관적이고 확실하며 보편적인 진리에 대한 선포를 강압으로 여기며 내가 좋아하지도 않는 걸 진리로 받아들이라는 요구는 부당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진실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중력의 법칙의 붕괴에도 벼랑에서 뛰어내리면 떨어지는 법입니다. 영원한 율법과 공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유는 그것을 거부할 때가 아니라. 적용할 때 옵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그것이 본질입니다 확실하고 불변한 진리가 존재하지 않았더라면 선택 의지의 은사는 의미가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에 대한 결과를 미리 예측하거나 의도할 수 없었을 테니 말입니다 리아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율법이 없다 할진데 너희는 또한 죄가 없다 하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제가 없다 할진데 너희는 또한 의가 없다 하리라 또 의가 없어진데 행복이 없을지라, 의가 없고 행복도 없을진데 형벌이나 비참도 없을지라. 또 만일 이러한 것이 없다고 하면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한 것이라. 또 만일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면 우리도 없고 세상도 없느니, 이는 행하거나 행함을 받는 것들의 창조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즉 만물이 다 사라져 버렸으리라. 현세적 영적 문제에서 개인적으로 책임을 지는 기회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입니다. 그것 없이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우리가 받은 모든 잠재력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창조가 있기 전부터 공격받아 온 개인의 책임은 우리가 끊임없이 수호해야 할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우리는 선으로, 선의로라도 우리를 의존적으로 만들려 하는 사람이나 프로그램으로부터 우리를 우리의 책임을 지켜내야 합니다. 또한 재능과 능력, 그리스도와 같은 성품을 발전시키고 영적으로 성숙하게 하는 데 필요한 일을 회피하려 하는 자신의 본성에 맞서서도 우리의 책임을 지켜내야 합니다 일을 하지 않으려 했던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매사 누군가 자신을 보살펴 주기만을 바랐습니다 세금과 11조를 냈으니 교회와 정부에서 자기의 생계를 책임져야 한다는 논리였습니다 그는 먹을 게 없었으나 자신을 위해 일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도와주자 애쓰다가 넌더리를 내고 단념한 사람들은 그가 생계를 위해 손가락 하나 까닥하지 않으니 그냥 공동묘지로 데려가 죽게 놔두자, 놔두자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공동묘지로 향하는 길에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제게 옥수수가 좀 있으니 그걸 주겠습니다." 사람들이 남자에게 그 소식을 전하다 그는 껍질을 벗겨놨나요 하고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렇지 않다고 대답하자 남자는 이렇게 답합니다. 그럼 그냥 가던 길 가시죠. 하나님은 우리가 현세적으로나 영적으로 모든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자유로운 남성과 여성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가난의 구족적인 한계와 제 속박에서 자유로워지고 자존감과 독립을 만끽하며 해의 왕국에서 그분과 함께 살기 위해. 모든 면에서 준비되기를 바라십니다 이런 일이 그분의 실질적이고 지속적인 도움 없이 우리의 노력만으로 성취될 수 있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할수 있는 모든 것 후에 우리가 구원 받는 것이 은혜에 의한 것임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한, 못해 최소한의 능력 혹은 선행밖에 베풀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순종한다면 하나님은 어디에서든 매일 매순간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분의 도움을 바라는 것 외에도 스스로 열심히 노력하며 회개하고 공의와 도덕적 선택 의지를 통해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해야함을 알고 있습니다. 부디 책임을 다하고 나가 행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울 수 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살아계시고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속주이시며. 성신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간증합니다. 그분들은 의심할 여지 없이 우리를 돕고자 하시며 무한한 능력으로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깨어나 티끌에서 일어나서 우리와 맺으신 영원하신 아버지의 성약이 성취되게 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